자, 이천이십삼 년도를 맞이하면서 이제 시작하는 첫 달이 되었습니다. 어, 저는 이스라엘과 요르단을 다녀왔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 가운데 조금씩 전달하기로 하고, 어, 오늘의 은혜 받을 말씀은 어, 요한일서 사 장 어, 일 절에서부터 사 장 전체의 말씀을 전하는데요. 일단 우리가 합독할 말씀은 구 절, 사 장 구 절의 말씀으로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예, 요한일서 사 장에서 어, 말씀은 자, 일 절에서부터 보면은 하나님의 영과 어, 적그리스도의 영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제 이건 영분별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자, 우리가 영불, 영분별하는 능력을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영분별하라, 영분별하라 이랬단 말이에요. 자, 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영에 대한 그 바른 이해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영을 바르게 이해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바른 신앙으로 가지. 그렇지 않으면 길이 엉뚱한 데로 가는 엉뚱 신앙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된 신앙이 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에 대해서 바른 이해를 하라, 이렇게 이제 요구하십니다. 자, 어, 그리스도의 영에, 적그리스도, 적그리스도의 영에 미혹되어서 신앙을 그르치기 쉬운 게 누군가요? 우리들이에요. 조금이라도 비껴나가면 적그리스도의 영이 스며드는 거예요. 그 영이 스며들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의심이 생기고, 의심은요, 여러분들 생활하면서 보면은 의심이 좀, 어, 저 혹시나 이러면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그 의심은 벌써 하나에서 둘, 셋, 하나가 싹 트자마자 뭐 열 가지씩 막 싹 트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계속 의심으로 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의심의 영, 이런 적그리스도의 영, 아주 그냥 주님이 원치 않는 그런 어, 말씀의 영으로 우리를 해친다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는 영 분별 능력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볼 때 하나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랬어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 사랑이십니다. 어, 제가 요르단과 그 이제 이스라엘을 어, 성경의 역사지를 이제 방문했습니다. 방문해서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어, 저는 두 번째 간 역사인데, 자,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어떠한 사랑을 주셨는가? 우리가 이제 성경책의 말씀으로 마태복음에서 예수의 흔적 가운데 이렇게 많은 곳을 찾아다니면서 봤잖아요. 자, 그러면은 하나님의 순례길, 예수님의 순례길을 이렇게 쭉 봤습니다. 왜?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시기 위해서 그 모진 채찍, 그 채찍도 그 현장에서 하다 보면 이런 뼈대, 골고래 뼈대로 이렇게 갈고리를 만들었답니다. 갈고리, 쇠갈고리 막 이렇게 걸쳐가지고 채찍이 그냥 채찍이 아닌 갈고리가 달린 채찍으로 맞으시면서 그 십자가의 길이 쫙 있어요, 예루살렘에. 그러니까 그곳에서부터 긴 십자가를 지고 그거를 채찍을 맞아가면서 쓰러져가면서 그 쓰러져가면서 만난 또 인연이 있죠. 구레네 시몬, 축복받은 자. 구레네 시몬이 너가 대신 들어라 이렇게 해서 딱 들고 가면서 받은 은혜의 역사와 함께 또 두 번째, 세 번째 쓰러지는 장소가 있더라고요. 저는 이번에 가서 거길 걸으면서 야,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그 받은 그 참 예수님이 걸은 그 뒷자취를 한번 밟아보는 거죠. 그 추억의 거리 아닙니까? 예수님의 추억의 거리입니다. 우리는 그 현장을 맛보기가 쉽지 않아요. 이 성경의 말씀에 의해서 영적으로 와닿고 하나님께 나 같은 죄인 살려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그 현장을 밟으면서 아, 주님이 여기를 이렇게 걸으셨구나. 이 현장이 그래도 보존이 돼 있구나. 근데 그 현장이 보존이 많이 이제 무너지고 있어요. 아마 이제 이게 무너지기 전에 그래도 터전을 방문 한 번씩 해보는 그 은혜가 아주 새롭고 너무도 좋습니다. 어떻게 좋냐고요? 주의 은혜를 더더욱이 예수님의 그 고난에 그 피, 물과 피를 다 흘리셨던 그 고난을 내가 내가 느낄 수 있다는 것이, 이것이 더욱더 은혜롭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흘러나와 골고다 언덕까지 가시는 그 주님의 발자취에 다시 한번 고개 숙이며 또 한번 그 감사함에 와 아주 그냥 물밀듯이 어? 그 복받침이 막 올라왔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올라가시면서까지 그 모진 모든 것을 매를 다 맞으시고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렇게 갈 때는 내가 너희의 죄를 사함이라. 주님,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은 나를 위해서 해주셨습니다. 라는 우리의 신앙 고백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다 죽고 물과 피를 다 마치실 때 어떻게 했습니까? 인간들은 하나님, 그나마 예수님 걸치고 있는 그 나머지 하나의 그 거죽마저도 뺏어가는 능력이 있다. 예수의 보혈에 예수가 죽었으니 그 나머지 있는 가려진 것마저도 우리가 갖고 가야 되지 않겠느냐고 갈기 갈기 찢겨서 다 찢어져서 이 사람 저 사람이 다 뜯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주님을 내려와 모든 것을 그 돌바위에 눕히신 그 바위가 아직도 있더라고요. 그 바위가 예수님의 그 피로 다 물들은 바위였었어요. 제가 이십 년 전에 갔을 때는 붉었었는데 지금은 그 붉은기가 또 더 없어졌더라고요. 없고 이렇게 조그만 부분만 있고. 그런데 그 바위가 그들은 또 세계 각지에서 온 믿는 자들을 거기에 손을 얹고 어떤 자들은 수건으로도 닦아가고 능력이 생긴다 그래가지고 혹시 병이 치유가 될까 싶어서 이제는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을 수가, 붙잡을 수가 없는 그런 현실이 되노니까 이젠 주님이 계셨던 바위돌이라도 피를 묻혔던 그 바위돌에도 붙잡고 싶어서 다들 만져보고 갑니다. 그리고 예수님 무덤이 있죠. 자, 그렇게 해서 다녀온 그 길, 방문지를 저박저박 어디를 가는가. 제가 그 옛날에 처음 가봤을 때 예수님께 은혜 받고 어, 어떤 친구가 전화 왔을 때 너 어디 가고 있어? 이렇게 물었을 때 주님 가신 발자취가 어떤 발자취인가 그 뒤를 생각하면서 걷고 있어. 제가 그랬던 것이 기억이 나더라고요. 실제로 주님 걸었던 그곳을, 그 돌길을 걸어가며 겟세마네 동산에서 또 저곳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도 상상할 수가 있었고, 또한 승천하셨을 때 내가 다시 오리라. 부활 승천 그 모든 길에 있어서 부활하시고 믿지 않았던 그 제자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까지 믿지 않았던 그 제자들에게 내가 다시 오리라. 그래서 갈릴리 바다 거기까지 또 갈릴리 바다까지 쫙 가서 또 봤죠. 아, 너희는 어찌하여 그다지 믿음이 없느냐. 풍랑이 일었을 때 예수님, 예수님 풍랑이 일어요. 좀 일어나 보세요. 물 위를 걸어오신 그 주님, 그 주님의 역사가 한눈에 쫙 베드로에게 너는 고기의 어망을 그쪽에 던지지 말고 이쪽으로 던져라. 백오십삼 마리의 물을 낚았던 그 역사의 그 현장. 또 어, 베드로 고기라 그래가지고 그 낚았던 고기를 또 먹어봤습니다. 지금은 어, 그 자연산이 없어서 양식으로 기르고 있답니다. 그 많은 방문객들을 아마 이제 고기 맛을 보여주려면은 그래서 그 고기도 소금 쳐서 한번 먹어보고, 참 하나님의 역사가 그렇게 강한 역사 아래 지금 그전에도 있었고 또한 현재도 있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 그 현실 가운데 왜 그럴까요? 무엇 때문에 그럴까요? 바로 영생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은 영생에 대해서 알지를 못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크신 그 은혜를 받아가지고 우리는 영생이란 걸 알게 됐습니다. 우리가 죽어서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영원히 살아요. 이 영원히, 영원히 사는 그 길이 어느 집에 가서 살 것인가? 근데 그 길은 단 두 갈래 길뿐이 없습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들은 이 사는 날까지, 땅 밟고 사는 날까지 뿐이 몰라요. 그저 돈 많이 벌고 잘 먹고 잘 살고 좋은 차 타고 뭐 이겁니다. 좋은 집 사서 많이 불려서 돈 많이 주고 있고 돈 냄새 킁킁 맡아가면서 음, 이 냄새가 왜 이렇게 좋아 라고 살고 있습니다. 그 후, and then, 그 후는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인생은 무엇이 있을까요? 아무도 모릅니다. 자식한테 내려주고 당연하죠. 자식한테 내려주는 건 당연한 거죠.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가서 살아야 될 그곳이 어디인가를 모르고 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당신의 몸, 오직 독생자 한 분, 그 아들을 보내시사 성육신하게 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함을 받게 하시고 영생의 길로 여기에 내 집 마련해놨으니까 같이 살자 하고 해놓으신 그 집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한 분이신 아들을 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뭐예요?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입니다. 바로 이 요한일서 말씀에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신 그 내용이 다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면은 제가 그러죠. 성숙된 신앙자가 될 수가 없다고요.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 현장에 대한 답사와 함께 우리가 성경을 한 번 더 깊이 더 받아들이는 이 순간이 가장 큰 은혜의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일월 일일 예배는 이스라엘에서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될 일, 영을 분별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분별하지 않으면 우리는 참된 신앙인이 될 수 없다는 것이에요. 이번 여행길에는 각지에 있는 모든 믿는 자들이 다 모였어요. 여러 모양이죠. 목사님 부부, 장로님 부부, 집사님 부부, 이제 갓 은혜 받는 자들 여럿이 모였습니다. 그 한 곳에서 딱 하나, 하나 되는 찬양곡이 있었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모두가 서로 모르는 사람들끼리 모여서서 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렇게 해서 찬양이 쭉 이어지는데 이 템포를 저는 좀 빠르게 했죠. 천천히 천천히 현지에 있는 그 교회 예배당에 울려 퍼지도록 외국인들도 은혜를 받아 사진을 찍어가고 아멘으로 화답을 하고 다 같이 왔습니다. 그때 나왔을 때 우리들의 심령이 어땠을까요?
눈물이 복받쳐오고 감사가 복받쳐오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야 될 이유를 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오직 이 나를 위해서 온 물과 피를 흘리신 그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또 모든 것을 감사와 찬양을 돌려드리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은 여기 있다 그랬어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단도직입적으로 사랑하신 것입니다.
아멘.
우리를 선택하셔서 사랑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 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다.
음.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을 보내신 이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 아버지, 우리가 구원의 역사 아래 언제나 은혜 아래 그렇게도 외길로 옆길로 곁길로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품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의 기도는 계속해서 은혜를 붙들고 그 예수님의 지나가는 끝자락이라도 붙잡는 그런 신앙이 되셔야 될 것입니다. 자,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 그랬어요. 십이 절에 보니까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아멘입니다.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멘.
아멘입니다. 여러분, 사랑 사랑하는데 진정으로 사랑하십니까? 진정한 사랑이 우리는 어떨 때는 어 좀 기다림으로 피함으로 이런 것을 핑계 삼아 갈 수도 있어요. 참 사랑하기 쉽지 않죠. 그 사랑은 참으로 힘듭니다. 상대방이 거부를 했을 때 상대방이 너무도 거꾸로 그 행동과 어, 맞지 않는 그런 그 내용이 하나님의 말씀과 맞지 않는 행동을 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은근히 뒤돌았습니다. 그 사람을 헌신과 희생으로 안을 이란 여력이 없어요. 우리에게는. 여력이 뭐냐? 우리에겐 그런 능력이 없다는 거죠. 오직 하나님의 일방적인 그런 사랑이 부어주셔야만이 그 상대방도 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가 그냥 전도가 될까요? 손잡고 온다고 전도일까요? 아니에요. 여러분도 한 목숨을 바쳐야만이 그 영혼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왜? 성령이 그렇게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님이 죽기까지 예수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살 때 함께 산다는 그러한 죽음은 죽으리다라는 그러한 신앙에 있어야만이 한 영혼을 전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손잡고 온다고 해서 전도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 한 영혼을 위해서 내가 과연 하나님이 붙여주신 그 짝이 어떤 짝인가, 어떤 상대인가를 보셔서 여러분 전도에 하나님 일을 하십시오.
전도하실 때 하나님 그 중심을 보시사 성령의 기름 부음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어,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아멘입니다. 우리가 거하고 거하는 역사 아래 우리 주님의 주신 그 사랑이 과연 이 땅에서 나에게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을 바라보며 남을 정죄하거나 남을 비판하거나 이것이 아니라 나에게 역사하신 하나님, 나를 정죄하시고 나를 비판하시고 나를 그림으로 바라보십시오. 그랬을 때 내가 변화받는 역사 아래 하나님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나를 구해주신 아버지, 나 같은 죄인을 어떻게 하나님의 목숨을 바쳐 그 예수님 온갖 피가 물을 다 흘리시고 어떻게 나를, 나 같은 이런 보잘것없는 죄인을 구해주셨습니까? 아버지, 내가 평생토록 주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진정한 성도가 되기를 원하오매 하나님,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신앙의 척도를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적그리스도를 분별하는 그러한 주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외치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랑 아래 있는 백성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